자, 복소수 상위권 2번입니다. Z가 A 플러스 BI에 대해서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래. 자, 저게 우선 힌트입니다. Z제곱 마이너스 Z를 구해보면 A 플러스 BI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I를 할 건데, 자, 앞에 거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2abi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 빼기 BI. 요게 실수래, 실수. 실수가 된다는 말은 i의, 즉 요거하고 요것이 없어진다는 뜻이니까 2ab 빼기 b, 즉 b로 묶으면 2a 마이너스 1은 0이 됩니다. 근데 a하고 b는 0이 아닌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건 이것이 0이든지 이것이 0인 건데 얘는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자, 2a 마이너스 1은 0이다. 즉 a는 2분의 1 나옵니다. 자, 그럼 z가 뭐 나오냐면 z가 2분의 1 플러스 bi가 되는 거예요. 자, 우선 기역에서 z제곱 빼기 z가 실수니까 바를 붙여도 실수가 되는 기역은 무조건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니은을 보니까 z바가 뭐냐면 2분의 1 빼기 bi예요. 근데 니은에서 z하고 z바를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, 1 나옵니다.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. 그 다음 디귿은 z와 z바를 곱할 건데 얘는 4분의 1 플러스 b제곱. 4분의 1 플러스 b제곱은 4분의 1보다 무조건 크게 돼 있습니다. 왜? b는 0이 아니라고 했거든. 무조건 양수겠지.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답은 니은과 디귿, 아니 기역도 맞겠지. 기역, 니은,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